보세요.
이거 뭐예요?
화채 해드려야죠, 화채.
와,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화채 해드릴게요, 화채. 아, 보시면 여기다가 제가 이것도 넣을 거예요.
자, 오미자 베이스 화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두청 있죠? 자두청 조금 풀 거고요. 아, 이건 기절이지.
와,
자두청 풀어요.
약간 얼음 넣었어요, 저희가. 살짝 얼음에다가.
여러분 왜
자, 아, 놀러 가고 싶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오미자청 좀 한 번만 주세요.
오미자청.
여기 술 한 잔 먹다가도
예.
왜
아니 근데 옛날에 그런 거 있지 않았어요? 우리 막 술이랑 같이 곁들이려고 이런 거 들고 가는 친구도 있었잖아.
그리고 막 과일 화채 이런 거 안 주고 황도나 그냥 서비스로 주지.
이런 거.
여러분, 어떡해.
아, 이거 진짜 이거 술집 안 준대.
이거는 절대 서비스로 안 나오는.
맞죠? 이거 술집 안 주잖아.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였구나.
이건 서비스로 안 나와. 이거는 나올 수가 없어.
와,
아, 여러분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보세요.
이런 거 비싸 근데 술집 가서 맞지? 후배들이랑 가면 맞지?
화채.
후배들이랑 가서 현정이 뭐 먹고 싶으니까 오빠 저는 과일 안주 좀 시켜주면 안 돼요? 그럼 이거거든 꼭.
이거 모든 과일이잖아. 모든 과일.
굉장히 비쌉니다 요거. 꼭 비싼 것만 달라고 하잖아요 후배들.
그리고 모든 과일이 그때그때 과일의 가격에 따라서 뭐는 빠지고 뭐는 추가되고 그래요.
예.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 오늘 복숭아도 있고요, 자두도 있고요, 오미자청도 있고, 자두청은 저희가 만들었어요. 예.
이거 화채 가지고 이렇게 국자랑 같이 나오잖아요.
하얀 게 뭐라고 했죠? 이게 용과.
용과. Dragon fruits.
아, 아니 어쩐지 생긴 게 좀 그렇게 생겼더라고.
생긴 게 얘가 처음에 그렇게 좀 이렇게 뿔처럼 뿔난 것처럼.
무섭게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어.
근데 용과가 또 껍질도 이렇게 쭉쭉 잘 벗겨주잖아요.
이야,
<gasps> 이거는 자, 갑니다.
용과 아세요 여러분?
갑니다.
오, 확 들어왔어. 깜짝 놀랐어. <laughs>
자, 껍질 안 간 메추리알.
와.
<laughs> 그러네요. 어떻게 화채 간이 맞으시나요? 화채 간이 잘 맞죠?
아, 아까 뭐 몸에 좋다고 하니까 확확 받는 것 같습니다, 몸에서.
오미자. 아, 과일 화채 너무 맛있지. 이거 완전 여러분.
아, 좋다.
술 마시다가 술 취한 친구 중에 한 명 꼭 이거 국물처럼 마시는 애도 있다? 그쵸? 뭔지 알죠? 막.
아, 이렇게.
심지어 불어. 일단 저는 하나하나 따로따로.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게 어떻게 안 맛있어? 다 들어가 있는데 온통 과일이.
자두. 자두. 와.
와.
예뻐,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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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렇게. 자.
자, 이거 자두청이고요. 자두청 설탕과 올리고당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리 77님이 레시피도 남겨주셨어.
77님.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아. 토요일에 받은 천도복숭아 후숙해서 지금 먹고 있는 달콤한.
아,
예, 후숙하면 더 맛있어요.
빛깔 바뀐다 이것도.
아, 이거 너무 좋다.
와, 아까 영롱하다고 하셨죠?
이거는 약간 두꺼운 빨대 있잖아요.
네.
그걸로 빨아서 먹으면 이게 막 이렇게 탄산수랑 과일이랑 호로록 호로록 같이 잘 올라와요.
아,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진짜.
저 지금 입안에 자두가 하나도 안 들어왔거든요. 근데 자두 맛이 나요.
예. 아, 이거 보니까 옛날에 우리 공차 스토리가 생각나요. <laughs> 정말.
공차 그거 다.
이게 훨씬 낫네요.
굵은 빨대 주셨다.
아, 그럼 오, 있어요?
동호님.
굵은 빨대도? 감사합니다.
동호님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희 오아시스 레시피 또 피디님도 올려주셨네요.
자,
자두 10개 기준으로 했을 때 설탕 675g. 오, 레몬 2분의 1.
다 넣어.
감사합니다.
되게 진짜 완전 상큼하니 너무 맛있다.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탄산수도 여러분 오늘 꾸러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탄산이 팡팡 터질 때 너무 기분 좋지 않아요?
그리고 트레비가 제일 맛있어요. 저도 먹어보니까.
트레비 탄산수의 원조잖아요.
트레비가 제일 맛있습니다.
거의 원조급이잖아요.
예.
그쵸?
트레비가 탄산수도 종류별로 다 먹어보면 조금씩 맛 다 다양하게 다른데 트레비가 또 제일 맛있습니다.
동호님, 얼음까지 퐁당퐁당 해가지고. 근데 솔직히 탄산수만 먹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빨대도 막 나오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청이랑 같이 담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최고야.
예. 자, 빨대까지.
저거 사진 좀 찍어놔야겠다. 레시피. 레시피 저거 사진 찍어서 저도 집에서 만들어 봐야겠다.
레시피 너무 좋다. 레시피도 알려주셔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9,000분 넘어가시고요. 지금 저희.
자두도 이렇게 만들어놔야겠다 집에다 진짜.
너무 상큼하죠, 완전.
더 좋은 건 역시 굵은 빨대로 먹어야 돼. 씹히는 게 확 올라와가지고
오, 맛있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콕 해서 올라오면 씹히는 식감도 있고 되게 더, 그러니까 섞여 있는데 이미 청에 섞여 있는데 엄청 맛있어. <laughs> 나중에 한번 게임 해야겠다. 누가 더 빨리 먹는지 건더기.
트레비는 플레인으로 갑니다. 저희가 같이 즐겨 드시라고 가장 기본으로 준비했어요.
맛은 플레인이에요. 그래서 어디랑 다 어울려요. 플레인이 사실 기본 맛이어서. 끝! 제가 다 먹었습니다. 순식간에 청소했습니다.